예상 분양가 그 사업 설명회에서 받은 파일이거든요. 지금 얘네가 조금 진짜 머리를 쓴 게 배치도를 보면 이렇게 정남향이 나오는 세대들이 있어요. 이번 달에 입주장 공고문이 나오는 포레나 대연이에요. 십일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세대수가 삼백육십칠 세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내에서 보면 단지 중에서는 굉장히 작은 단지예요. 앞으로도 굉장히 무시받을 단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추후에 어디랑 비교 많이 될 것 같냐면요. 솔직히 대연 서밋하고는 비교하면 안 돼요. 대연 서밋은 여기 백일 동이 광대가 나오는 view 라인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지금은 얘네가 가릴 view라고는 하지만 얘네보다는 앞라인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로를 끼고 있고, 그리고 이 대로에서 랜드마크처럼 보이는 단지기도 해요. 그래서 얘랑 비교하기는 어렵고요. 포레나 대연 같은 경우에는 얘나 이제 얘랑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힐스테이트 남천역 더 퍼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백십칠 세대밖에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못 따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이제 요 단지나 요 단지랑 같이 비교를 해봐야겠죠. 타입들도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오구 타입, 칠이 타입, 팔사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세대수가 칠이나 팔사도 사십, 뭐 사십이 세대 이렇게밖에 되지 않고 나머지가 오구 타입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세대수 면에서 봤을 때 대형들이 조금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 그것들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현재 비교를 해봤을 때 바로 옆에 있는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이 팔사 타입 지금 view 나오는 라인이겠죠? 얘가 십사억 삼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대연 혁신 같은 경우에도 십억 천까지 찍었는데 얘가 이제 로얄 라인 간다고 하면 이제 십억 오천 이상을 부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이제 비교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아까 대연 포레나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 정도 분양가가 나온다고 했을 때 삼십오 평이면 십억 팔천오백이에요. 그러면 현재 대연 혁신 로얄 라인들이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하고 있기 때문에 얘랑 이제 비교를 해볼 만하고, 남천 더샵은 이제 가능한 매물들이 십일억 오천 이상은 봐야 되고 십일억 오천이 로얄 매물들은 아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오구 타입으로 본다고 하면 여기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이 오구 타입이 구억 오천이고 혁신이 칠억 이천구백이라고 했을 때 혁신 오구가 좀 더 싸게 느껴지지 않나요? 혁신이랑 얘랑 지금 팔사 타입은 똑같아. 근데 얘가 지금 칠억 중반대 가지고 얘가 팔억 중반대라면 사실 현재 오구 타입 가격으로만 봤을 때는 얘가 조금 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 시세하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혁신이 서른세 평형이 앞동 라인이죠. 여기 로얄 라인들. 로얄 라인들이 요 가격을 찍었고, 현재 지금 일 층 이런 게 구억 오천 이렇게 했었고 십억 오천에서 이제 십일억. 대연 서밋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로얄 라인 십사억 중반에서 십오억 부르고 있고, view 가리는 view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십삼억 중반은 생각해야 된다. 예상 분양가 그 사업 설명회에서 받은 파일이거든요. 지금 얘네가 조금 진짜 머리를 쓴 게 저층과 고층 분양가를 확실히 나눠놨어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 아파트들만 보더라 해도 하이엔드 아파트들이 로얄동, 로얄 라인 층수별로 가격이 확실하게 쪼개져 있거든요. 근데 얘가 세대수가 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이 없을까? 라고 했을 때 일 층 분양가 육억 칠천이에요. 지금 육억 칠천이면요, 동부올림픽 오구 타입 가격, 그리고 아시아드 대로라인의 거제 쌍용, 그리고 동래 이편한 오구 타입 가격이거든요. 걔네랑 비교했을 때 어, 이 가격 일 층이면 어때요? 싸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저층부를 지나서 한 칠 층만 넘어가더라도 칠억 육천 정도 가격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러면 대연혁신의 오구 타입들하고 똑같고 로얄 라인들로 봤을 때 이제 팔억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웬만하면 팔억이면 아직 가격이 오구 타입으로 괜찮거든요. 사직동에 지금 레이카운티 오구 타입이 팔억이죠. 사직 롯데가 팔억 오천, 팔억 칠천 이 정도 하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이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볼 것 같고요. 사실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보다는 동부올림픽이 훨씬 나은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일 층하고 동부올림픽 비교했을 때는 어, 동부올림픽이 나을 수 있지만 고층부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 요 가격들도 괜찮을 수 있겠다. 왜냐? 동부올림픽도 이제 매매가가 육억 칠천에서 이제 칠억은 봐야 되고 인테리어비 이천에서 삼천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베뉴브가 또 그 라인을 이끌어줄 거기 때문에 그 라인 또한 입지가 사실 너무 좋은 것도 맞죠. 그래서 일부 세대는 바다 사이 조망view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남천동 라인으로 간다고 생각했을 때는 사실 이 바다view가 조금이라도 나와야 돼요. 그 금호어울림 같은 경우에도 팔사 타입 주력이잖아요. view가 나온 라인들은 십억에서 십억 오천 이상을 하고 있고 안 나온 라인들은 구억 정도 하는데 요 내에서도 진짜 사이 바다view가 나오면 확실히 오천 이상의 가격 차이는 보일 거예요. 지금 후분양이기 때문에 요 정도로 거의 다 지어졌거든요. 한번 가보면 바로 옆에 남천중학교를 끼고 있어서 얘가 학교는 사실 좀 멀어요. 초등학교는 멀지만 여기 또한 커튼월룩으로 해놓죠. 저층부 또한 가격이 육억 후반에서 칠억이면은 필로티기 때문에 저는 인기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사람들이 대연 서밋이 대로변에 있어서 소음 많지 않냐 이런 걱정을 한다고 했을 때 약간 안쪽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좋아하는 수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차피 요 라인들이 다 막힐 view라면 어, 부경대가 나오는 그 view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어차피 앞에 아파트로 막히는 것보다는 학교가 이렇게 양쪽에 있는 것들이 저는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조금 아쉽다라는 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배치도를 보면 이렇게 정남향이 나오는 세대들이 있어요. 이렇게 정남향이 나오는 세대들이 저는 인기가 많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팔사랑 칠오 타입이 이렇게 두 개 라인, 두 개 라인 요렇게밖에 없습니다. 마흔 세대, 마흔두 세대밖에 없어서 얘네가 그래도 추후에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고 요 라인들은 조합원 매물이다. 그래서 요 라인들 어차피 뭐 막히는 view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정남향을 갖고 가기 때문에. 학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가 멀어요. 그래서 남천 더샵이 초등학교를 끼고 있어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갖고 있는데, 초등학교는 걸어가야 되지만 중학교는 어쨌든 남천 더샵에서 걸어와야 되겠지만 얘는 중학교를 끼고 있다. 바로 옆이거든요. 그리고 고등학교는 대연고, 분포고까지 갈 수 있고, 중학교 간다고 했을 때 뭐 거의 다 여기 가겠지만 대천중까지 갈 수도 있다. 근데 얘는 뭐 나와봐야겠지만 거의 이 중학교 바로 옆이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남천중 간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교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 라인에 온다고 했을 때 지하철은 좀 멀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하지만 걸어서 충분히 진짜 갈만한 거리거든요. 요렇게 꺾어서 가도 되지만 여기는 이 여기 그 사이 도로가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한 오 분, 칠 분이면은 충분히 지하철 라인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경성대, 부경대 상권이랑도 굉장히 가까워요. 광안대교 올리기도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원가는 여기 남천동 학원가, 그리고 혁신 앞쪽에 학원가를 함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는 요렇게 해서 한 시간 동안 열심히 달려봤는데요. 최근에는 상담 주시는 분들 보면 진짜 기축으로 이동해야 되는 수요, 아니면 지금 상급지가 워낙 가격이 떴다 보니까 분양권 위주로 사실 상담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후분양이든 선분양이든 가격대 되는 걸로 저는 분양권 지금 보는 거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분양권도 프리미엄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배액 배상 나오는 단지들도 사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재개발 재건축으로 금액 대비 갈 수 있을 만한 거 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